빨강, 파랑, 노랑이가 수학 체험실에 갔어요. 수학 체험실에서는 어떤 체험들을 하게 될지 같이 살펴볼까요?
우와, 여러 가지 모양들이 가득 있어.
다 재밌어 보이는데 뭐부터 해볼까?
아, 저기 있는 칠판부터 가보는 게 어때? 좋아.
좋아.
같은 모양끼리 모으는 건가 봐. 바구니에 담겨있는 모양을 <laughs> 칠판에 붙여보면 되겠다.
그렇다면 난 이 모양을 찾아서 붙일게.
난 이 모양을 붙일래.
그럼 나는 이 모양을 붙일게.
와, 이제 다 붙였어.
오, 모양대로 모아서 붙여놓으니 멋진걸? 우리가 칠판에 붙였던 모양을 도화지에 찍어보자.
난 어, 그럼 아까 내가 칠판에 붙였던 이 모양을 찍어볼게.
나도 찍어야지.
나도, 나도.
<laughs> 정말 재밌다.
모양 징검다리 놀이도 해보자.
그래, 그럼 각자 한 가지씩 모양을 정해서 그 모양만 밟으면서 가는 거야.
좋아. 그럼 나부터 시작할게.
우와, 재밌다.
아하, <laughs> 신난다.
우와, 재밌는걸?
수학 체험실에서 빨강, 파랑, 노랑이가 여러 가지 모양과 관련된 활동을 하며 재미있게 놀았어요. 빨강, 파랑, 노랑이가 한 활동들을 떠올려 보면서 이번 단원에서 배울 내용이 무엇일지 생각해 보세요.